새콤하게 익으면 아주 맛있는 돌나물 물김치입니다. 오늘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꾸러기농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집 주변에 돌나물이 이렇게 많아요. 엄청 많아서 그냥 대충 칼로다가 이렇게 쓱쓱 벼가지고 와서 절친이랑 둘이 다듬고 있어요. 돌나물 김치 한번 맛있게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돌나물이 친구랑 나눴는데도 제법 많아요. 그래서 돌나물은 이제 절이지를 않고 바로 하는 거기 때문에 좀 여러 번 깨끗하게 씻어줘야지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깨끗하게 여러 번 한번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듬을 때 신경 써서 다듬는다고 했는데도 좀 지저분한 것들이 조금씩 들어가 있어요. 풋내 나면 안 되니까 살살 이렇게 하면서 또 불순물들 있나 잘 보고 골라내면 됩니다. 물이 팔팔 끓어오르면 밀가루를 개놨던 거를 이렇게 부어주고 함께 이제 잘 섞어서 끓여줍니다. 돌나물 물김치는 밀가루 풀물이 훨씬 더 감칠맛 나고 맛있다고 말씀들 하셔서 한번 풀물을 써보고 있어요. 얘가 좀 덜 끓어오르면 조금 약간 풀내가 조금 나요. 얘가 밀가루가 완전히 익어야지 되니까 조금 끓었다 그래서 바로 불을 끄면 안 되고 조금 더 어느 정도 한참 좀 보글보글 끓어야지 되니까 조금 더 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꺼줘도 될 것 같아요. 꺼주도록 하겠습니다. 얼음을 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얼음을 넣어서 좀 쉽게 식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고춧가루는 500ml에 그냥 4수저 정도, 종이컵으로 하나 정도 분량 조금 넣어서 이렇게 개 놔 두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아주 색깔이 안 나는 것도 좀 그렇고, 그래서 그냥 고춧가루 색깔 살짝만 나게 그냥 약간 붉은 빛이 살짝만 돌도록 요 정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늘 수확한 거랑 건고추 3개 넣고 물 한 컵 넣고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걸러줄 거라서 마늘 갈아준 거랑 건고추 갈아준 거랑 여기다 고춧가루 불린 거에다 섞어주겠습니다. 양념을 좀 썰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쪽파 대가리가 좀 큰 거는 그냥 어슷하게 썰어 주고요. 그렇게 큰 편이 아니라서 그냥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파리 부분은 그냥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줄기 부분 쪽에만 조금 넣고, 양파도 그냥 4분의 1개 정도 들어가니까 이 정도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썰어주고요. 양파는 친구네 집에서 가져온 건데 어떻게 큰가. 이렇게 해서 4분의 1개 넣어주고요. 홍고추는 좀 색깔을 내줘야 될 것 같아서 점여서 이렇게 배를 갈라서 씨를 빼줬어요. 그리고 요거는 그냥 어슷어슷 이렇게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양념은 이렇게 해서 다 준비가 됐습니다. 오이는 친한 친구 절친 집에서 따다가 줬어요. 그래서 오이도 좀 같이 넣으려고 하는데 그냥 오이는 어슷어슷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요거 끓는 물에다가 소금 넣고 새파랗게 데쳐내서 김치에 넣어주려고, 물김치에 같이 넣어주려고 해요. 물이 팔팔 끓을 때 얼음물에 바로 넣어줬습니다.
이렇게 해줘야지 아삭거려요. 얼음물입니다. 얼음이 아직도 많이 있어요. 이렇게 오이 소박이 담을 때도 이렇게 해서 살짝 데쳐내서 새파랗게 해서 하면 무르지도 않고 아주 좋아요. 오이가. 이렇게 해서 이제 건져내서 같이 돌나물하고 버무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불려놔준 고춧가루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물을 좀 많이 잡아요. 저희가 물을 많이 먹는 편이라서 넣어주고요. 또 밀가루 풀물 써준 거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고 얘를 걸러주고, 안 걸러줘도 그냥 껄쭉하게 먹어도 상관은 없지만 저는 그런 게 또 별로 그렇게 안 좋아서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기다 이제 소금간만 맞춰주고, 저는 단 거는 거의 뉴스가루다가 해주고 있어요. 뭐 매실청이나 뭐 이런 거는 저는 별로 안 좋아서 그냥 이렇게 하고 소금간 하고 뉴스간 살짝 넣어서 간 보고, 여기다 이제 바로 저런 거 돌나물, 오이, 양념 다 한꺼번에 넣어주면 됩니다. 소금은 두 컵 분량 일단 한번 두 컵 정도 한번 넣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컵 일단 넣어줘 보고, 걔네들이 간이 전혀 안 된 거라서 두 컵 정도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뉴스간은 한 반 스푼 정도 좀 넣어줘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얘로다가 간을 맞춰야지 쟤네들은 이제 아무런 간이 안 돼 있으니까, 만약에 얘가 짜면 물을 살짝 더 넣어주면 되겠지요. 물이 조금 저희가 먹는 기준에서는 물이 조금 작을 것 같아요. 너무 빡빡할 것 같아서 물을 한 1리터 정도는 조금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물이 밑에 소금이랑 미숫가루랑 완전히 녹아야지 돼요. 그래야지 간을 대충 볼 수가 있거든요. 거의 다 녹았습니다. 조금 간간하네요. 간간해서 얘를 조금 넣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은 양념을 먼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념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을 이제 한꺼번에 다 넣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대충 살살 버무려 놨다가 숨이 죽으면 이제 김치통에다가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바로 풋내나서 잘 안 만지는 편이에요. 이렇게 해서 살살만 그냥 뒤적뒤적 해서 이렇게 해서 해놨다가 얘네들이 간이 배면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를 좀 더 넣어도 색깔이 괜찮을 것 같은데 양파를 조금 하나, 아예 하나를 그냥 4분의 1개를 썼거든요. 쪽파 넣는다고. 근데 양파를 아예 하나를 다, 하나 분량을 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나물 물김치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